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파비스 오 톤 기반이죠. 거기다가 십일 톤으로 증톤된 암롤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차량은 수동 차량이고 토미에서 삼백이십오 마력으로 에어서스를 추가 장착을 해서 이렇게 암롤 차량을 만든 건데요. 차량은 당연히 앞타이어는 고하중이 들어가 있죠. 삼백이십오 마력은 무조건 앞타이어 고하중입니다. 이십삼 년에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끝내줍니다. 한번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레일도 일도 거의 얼마 안 하셔서 이렇게 요즘 형식으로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삼공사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어, 레일을 장착을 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암롤대라든지 붐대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요즘 허가사항이 필요한, 어, 이렇게 자동 덮개도 당연히 달려 있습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실주행하지 않아서 뭐 이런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타이어 상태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고요. 어, 이렇게 왜 이렇게 녹났어? 라고 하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암롤 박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처리예요. 여기다가 스테인레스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스테인레스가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시에 변형되면은 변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기에는 스테인레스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영진 특장에서 제작을 했고요. 영진 거기 때문에 지금 필요한 지금 락킹 장치 다 되어 있고요. 암롤 이 뒤쪽에서 이렇게 봐주시면은, 어, 이제 레일이 똑바른지 한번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예, 굉장히 똑바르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에어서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주행 성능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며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박스 없이 검사를 맡을 수 있게 가능하고요. 검사 박스가 따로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박스 없이 검사를 맡을 수 있게 구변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 차는 이십 루베 박스까지 상차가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업체에서 보통 이십 루베 박스면 생각보다 박스 사이즈가 큽니다. 예, 근데 일반 메가트럭에 이십 루베 박스 상차 가능한 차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기다가 십일 톤으로 증톤까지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어, 뭐 과적에 대한 그런 염려는 크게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차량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삼백이십오 마력에다가 옵션들도 많이 넣었고 오 톤은 아니고 수동 모델입니다. 네, 수동 모델로 특장차들은 제가 봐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직 오 톤은 시기상조고 수동이 정답인데 이 차량이 딱 그런 차량입니다. 어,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파비스 삼백이십오 마력, 어, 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가 채 안 됩니다. 거기다가 자동 덮개, 락킹 장치, 붐대 상태며 최상의 차, 차량이니까 한번 보시고요. 신차로 했을 때 굉장히 비쌉니다. 예, 신차 금액이 워낙 비싼 차량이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업체에서는 지금 아마 허가 시즌이 아니라서 암롤이 필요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늘 얘기하지만 연초가 되기 전에 미리미리 좋은 차가 있으면 구매하셔, 구매해 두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허. 이 차량 보시고 싶으시면 이음트럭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전화로 연결해서 상담 받으시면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